은표 장난감 친구들의 유리예요. 오늘은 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 물감으로 물을 들여볼 거예요. 물을 들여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 클레이, 물, 뜨거운 물로 준비했어요. 통 여기 덜어놓을 거 여기 살짝 덜어놨어요. 물풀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물풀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일단은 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소다, 섞을 것, 아까 제가 준비한 그 물감 보이셨나요? 아무튼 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물을 넣고요. 아주 조금 넣어야 돼요. 이건 물풀이 필요 없는 거라서 요만큼? 이만큼 이 정도로 넣어야 돼요. 이만큼 넣는 거 맞겠죠? 한 방울 덜어놨어요. 그리고 클레이 일단 반죽을 해줄게요. 반죽을 해야지 더 잘 돼요. 저는 아주 뜨거운 물을 준비했어요. 지금 클레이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줄게요. 역시 손이 필요하다고요. 손이. 응? 손이 필요해. <laughs> 계속 섞어주다 보면은 될 거예요. 계속 섞어줄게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되는 건가? 제가 액괴를 한번 만들어봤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안 돼요. 섞는 게 달라서 그런가? 오, 되고 있다. 다 손으로 하고 있다. 오, 완성돼가고 있어. 자, 이제 이거를 넣을게요.
겉에 휴지를 닦아야 돼요. 이게 제 동생 거, 유카 거여서. 와! <gasps> 여러분 진짜 색깔 예뻐요. 진짜 예쁘다. 오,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진짜 예뻐. 와! 보이시나요? 바다 색깔, 딱 좋은 색깔이요. 와! 마치 뭐라고 해야 되지? 클레이를 넣는데 파란 색깔 클레이를 넣은 것처럼 진짜 신기해요. 저 처음으로 이렇게 봤어요. 클레이를 더 넣어주겠습니다. 전 많이 만들 겁니다. 나는 많이 만들겠어. 아, 민트 색깔 진짜 예쁘게 했는데, 민트 색깔. 민트 색깔 하면은 진짜 좋은데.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건가? 넣어서 망치는 거 아니겠죠? 물 다시 넣을까? 물? 섞는 게 아니었어. 이걸로 섞는 게 아니었어. 이걸로 섞는 게 아니었어. 이걸로 섞는 게 아니었어. 물을 괜히 넣은 건가? 계속 섞어보겠습니다. 섞어봤는데요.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거. 안 돼! 땅바닥에. 짜잔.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될 겁니다. 오. Wow. Oh my God. Oh my God. 여기에서 베이킹 소다를 넣을 건데요. 넣기 전에 반짝이를 넣어볼까요? 반짝이.
반짝이 초록색깔. 초록색깔 될까요? 초록색깔? 아니요. 반짝이 파란 색깔로 넣어야겠어요. 반짝이를 넣어줄게요. 반짝이를 일단 찾으러 가볼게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반짝이를 찾았어요. 어이구, 반짝이 찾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다 넣지? Oh my god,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와! 클레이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빠질 것 같은 이 기운은 뭐지? 와우, 바다 색깔. 저절로 뭉치는데요, 이거? 소다 없이? 소다 없이 막 뭉쳐요. 물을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 하하하. 주르르르. 반짝이, 반짝, 반짝, 반짝이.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자, 이제 소다를 좀 넣을게요. 이게 그래서 안 되네요. 물 조금 넣은 상태에서 소다를 넣어야 되는데 소다를 내가 어디다 넣었지? 소다가 없어졌어. 아, 여기 있었구나. 소다, 베이킹소다. 반짝이가 흡수가 안 되나 봐요. Oh my god. 반짝이 너무 많이 넣었어. 안 돼! 안 돼! 망치고 있어! 망치는 것보다는 괜찮은데?
여러분, 막 반짝이 바닥에 흘리면 진짜 난리가 부석이에요. 일단 멈추고 소다를 찾아볼게요. 그럴게요. 느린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빨리 좀 하시지. 빨리 안 해가지고. 오, 저런. 왜 안 나오지? 아, 안 돼. 이렇게. 아이, 모르겠다. 붙어있는 건 해놓고. 와! 어머나, 이거 바다에 두는 게 아니었어. 오. 반짝이의 기운이 느껴져. 반짝이의 기운이 느껴진다고. 아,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손에 물이 묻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 몰라. 쭈루루루루루. 슈. 최고인데. 반짝이 보이신가요? 살짝? 보이시죠? 유리는 파란 색깔을 좋아해서 파란 색깔을 넣어봤어요. 이제 여기는 찌꺼기들을 덜어내볼까나? 이거 자세히 보면 진짜 반짝이 엄청 많다요? 아!
근데 진짜 느낌 좋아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액괴를 가지고 놀아보았는데 재밌었죠? 너무 길었지만 돌려보시면 더, 비닐이 섞였어. 비닐이 섞였다고. Oh my god. 이렇게 물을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삐삐. 물 많이 넣었더니 저 여기 토동토동 됐어요. 토동토동. 여기다 지우개만 딱 넣으면 지우개 깔고 되는데, 지우개 액괴 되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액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